변도 튀어배기 돼. 어제 동생이 싸는 거 변도 그 위에 위에 그 위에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앉았자니까 타박타박 튀어배기 저 똥물이 그거 아, 아침에 걸레로 또 싹 다 똥통으로 싹 다 닦더라고 걸레로 싹.
어제 형 집에 들어간 적이 없는데.
응?
나 어제 형 집에 들어간 적이 없다고.
몰라. 그럼 또 저기서 들어갔지?
나는 안, 나는 대변 안 넣었어요.
근데 그 화장 이렇게 저 늘어지게 떨어지고 난 화장실이 난 깔끔히 저기 아니 그리고
<laughs> 들어간 적이 없는데 저도. 저는 들어간 적이 없어.
아니요 동생이 들어와서 화장실 나는 화장실을 깔끔하게 딱 깔, 깔, 깔끔하게
자기가 들어갔겠지 뭐 누가 들어가.
아니 뭐가요 뭐가요 화장실 왜요?
깔끔하게 딱 해놓은 이상 막 이렇게 딱 해야지.
나 들어간 적 없는데.
이렇게 항상 이렇게 깔끔 마무리야.
아 그거 제가 했어요.
어, 네가 올라갔구나.
왜 뭐 막, 뭐 변기 막혔어요?
아니 그러니까 그 위에 막 똥, 똥물이 튀겨박길래 그, 그, 그래서
그래요? 어, 어, 왜지?
왜 나한테 그러셔? 나 안 들어간 적 있어.
<laughs>
난 저거 바로 갈 때 나는 꿈에도 생각 안 했지. 나는 저 몰라.
제가 했어요 어쨌든.
난 이렇게 커니까 저거 집 가서
아이
가까운 걸로 갔어.
그렇게 막
급등마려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.
그럴 때는 어쩔 수 없지만은
어제 들어간 적이 없는데.
동생 같으면 그렇게 할 생각 안 했겠어? 나 동생이 저 춤추러 들랑달랑 온 게 동생만 찾지. 그때는 그 우에가 물, 물 묻어가지고 말라붙어 있더라고.
어제 어제 하루 종일 여기만 있었어요. 오늘자로 한 번, 한 번 들어가고.
아니 그러면은 혹시 이제 혁이가 한 번씩 그 전기를 할 때는 혹시 혁이가 이거 하냐 물어봐야 돼. 이게 이렇게 뺄 때, 이게 이렇게 뺄 때, 이게 이렇게 뺄 때, 아니
센스가 빤스네.
빤스야, 빤스야, 빤스.
왜 나한테 몰아세워갖고 얘기를 해요? 나 내가 꺼낸 것도 내가 꺼낸 것도 아니고 얘기를 그 갑자기 또 나를 몰아세우네?
아니 그러려고 의사이라. 아이 참 이렇게. 아니 생각을 한번 해봐 한번 있잖아. 야, 야.
아니 이게 왜 당신도 나를 나 쪽으로 몰아가?
언제 몰아갔어?
넌 아니 혁이라는 놈이 올라갔구나. 나는 생각도 안 했네 진짜.
당연하죠.
아니 어떻게 당연히야. 네가 푼댕이다.
아니 귀염둥이 조카가 한번 똥 쌀 수 있는 거죠 뭐.
정말로. 아니 나는 또 니
아니 제 똥 모양만 봐도 저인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.
내가 내가 뭐 똥,
예? 이거 큰아버지 잘못이에요 이거.
똥, 똥을 내가 어떡하면 똥 조금씩 방울로 떨어져가지고 톡톡 튀어가지고 구애가 묻어서 말라붙었는지.
아니 똥 아니 똥 모양 보고 왜 작은아버지라고 의심을 해요? 똥 모양 가지고. 딱 봐도 제 거잖아요. 이거 큰아버지 잘못이네 이거.
너, 너도 멍, 너, 너도 멍청한 놈이다. 내가 그러면 그, 그, 그렇으면 혁이 네가 라도 그러면 어, 내가 내가
아 여기 금방 얘기 안 해주세요? 조, 조, 조카 건지 다 알아봐야지 그거.
아니 어떻게 나 네가 생각 이 멍청한 놈아 생각을 해봐. 아 집에 없고 생기는 들랑달랑 호도 안 했어. 오중에 근데 그럼 지가라도 한번 그랬으면 얼마나 좋아.
아, 형, 형, 그 얘기 하기 전에 알아봐야지.
아니 어떻게 몰라. 뭐 멍청이로 알아보기다.
여기를 알아봐야지.
나는 내가 꿈에도 내가 가자고 꿈에도 생각 안 나고. 아니 너 너도 너, 나도 나도 절 절로 가지. 내가 일로 못 들어가. 남의 집을 못 들어가. 아무리 기쁜다고 해도. 그리고 한 번 내가 얼마 전에 왔단 게 왔는데 저 번호를 모르니까 목소리를 커더라고. 문자가 살살살 뚝뚝뚝 때려.
한번 알아봐야지 여기.
몰라. 어떻게 내요 그렇게 아버지께 그러면 그렇게 했어도 말 한마디 없고 가만히 듣고만 있었는데. 그리고 꿈에도 생각 안 했단 게 이게 그리고 꿈에도 생각 안 했단 게 이게 그리고 꿈에도 생각 안 했단 게 이게 아니 그렇게 내가 멍청 소리 안 했다니요. 뭘 먹고 싶어 까는 것도 아니고. 그래서 그이가 금방 그이가 화장 우리 집 화장실 나 내가 많을 판인데 가고 뭐 서로 웃고 좀 나는 협의가 나는 저가 따라가면 진짜.